이커머스나 지역위기 피해 기업의 한도가 1.5억에서 5억으로 확대가 되었고요. 2025년 11월 9일 기준 지역신용보증재단, 즉 지자체 신보의 지역특례보증 프로그램에 대한 최신 업데이트 내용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인천과 대구 등에서 위기대응 Stand-up 지원이라는 이름으로 공고 및 확대 시행 중인데요. 연간 1에서 2조 원 규모의 이 자금이 하반기 위기지역 기업에 우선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 프로그램의 목적인데요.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자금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공적 보증제도로 코로나 후유증과 지역 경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특례가 확대가 되었어요. 핵심은 보증 한도의 비율을 우대를 하고 2차 보전, 즉 이자 지원을 연계를 해서 저금리 대출을 유도하는 건데요. 2025년 하반기 테마는 Stand-up 맞춤 지원으로 중소기업 밀집지역 위기 대응을 위해서 11월 모집 공고가 발행이 되었습니다. 둘째는 11월 업데이트 주요 내용인데요. 11월 5일 소상공인의 날을 맞이를 해서요. 맞춤형 공고가 다수 발표가 되었습니다. 공급 규모가 지역별로 100억 원에서 500억 원으로 추가가 되었고요. 디지털 증빙 의무화로 심사 속도가 향상되었습니다. 인천의 경우에는 희망 인천 특례 보증이 11월에 연장이 되었습니다. 소공인 취약계층 대상 225억 원 규모로 위기지역 기업의 한도를 2억 원으로 상향을 하여 즉시 보증을 발급 중입니다. 대구의 경우에는 소상공인 경영 안전자금 특례 보증이 11월에 접수를 개시를 했고요. 총 1,320억 원 규모로 우리은행 협약 보증이 11월 3일부터 추가 시행이 되었습니다. 특히 5억 원 즉시 한도 확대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중기부 정책 변경으로 이커머스나 지역위기 피해 기업의 한도가 1.5억에서 5억으로 확대가 되었고요. 인천은 위기 증빙 시 2억 원에서 5억 원 특례로, 대구는 우리은행 협약으로 4억 원에서 5억 원까지 즉시 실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셋째는 인천과 대구의 지원 내용인데요. 인천 소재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최대 2억 원 한도의 90에서 100% 보증 비율로 5에서 7년 기간으로 지원을 하며 청년, 여성기업은 보증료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대구는 소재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최대 5천만 원 한도로 90에서 100% 보증 비율을 3에서 5년 기간을 지원을 하고요. 지역 밀집 기업의 우선 심사 대상입니다. 넷째는 지역별 금리 비교인데요. 2025년 11월 특례 보증 적용 시 이자 지원, 즉 2차 보전을 포함을 한 실효 금리를 비교를 해보면요. 대구가 3% 이자 지원으로 실효금리가 1.7에서 2.8%로 가장 낮아요. 인천은 1.8%에서 2.5% 수준이며 서울은 2.0%에서 2.8%, 경기는 1.9%에서 2.7% 수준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대구가 이자 지원 강도가 가장 높고요. 인천은 청년이나 위기지역 우대가 유리합니다. 다섯 번째는 신청 기간 및 절차인데요. 11월에는 현재 인천과 대구 모두 접수 중이나 선착순이므로 자금 소진 시 마감이 됩니다. 절차는 재단 홈페이지 또는 앱으로 사전 상담을 받고요. 사업계획서, 재무제표, 위기증빙 등 서류 제출을 하시고요. 세 번째는 특례 우선 심사인데요. 3에서 7일 동안 Stand-up은 즉시 가능하고요. 네 번째는 보증서 발급 및 은행 대출 연계 순입니다. 최근 신보 불법 대출 사건에서 보셨듯이 실제 증빙이 매우 철저해졌는데요. 허위 서류가 아닌 대표님 기업의 실제 매출과 위기 상황을 정확히 증빙하는 게 관건이에요. 11월 말 자금 소진이 예상이 되니까요. 조기 신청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저희 지원사업 연구소는 이 복잡한 지역별 특례보증의 조건과 대표님 기업의 상황을 매칭을 하여 가장 유리한 자금을 찾아드립니다. 인천, 대구, 서울, 경기 어느 지역에 계시든 가장 빠르고 확실한 승인을 위한 전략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문의해주세요.